그렇지 아야 가오를 못 먹네 씨 형님 뭔데 누구심 한판 가능하냐고 오. 레비 안되시는데 96이죠 95 아니면 96아 94야? 아, 아 그럼 안되죠 저분이 완전히 장비가 할파 장비 면 내가 털리겠지만 그게 아니면 이때는 내발이 적용해 어, 94래 94 오돈이 어디갔나 설마 어제하고 똑같은 패턴이야 또어 만원 날렸어 이건가 또 설마 야 할파 반납했어 없어 할파도 난 내가 이길것 같아서 싸우는거 아니야 이거는 내가 질거라고 알고 싸우는거야 바꿔찰 뭐, 장비도 없다. 빠따셋이나 마방셋이나 기본셋이나 뭐다 거기서 거기네. 어. 그냥 해야 되겠다. 뭐, 바꿔찰 게 없다야. 할파 있었을 땐바꿔찼는데 바깥 바꿔찰 바깥 게 없네. 푸기를 차야겠지? 아무래도 피를 채우려면 푸기하고 음. 불기를 말고 화기를 찰까? 불기를 찰까? 불기 차야겠지? 폭이 붉게 스탠드 두 상도 먹어야 되네 뭔 스탠드? 아니 스탠드 하자고 어? 신이 끄고 스탠드 무빙하자고? 무빙하면 니가 이기지 창던지면 아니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스탠드 하자고 이리 오세요 원 안으로 원 안으로 오시라고. 그래. 이렇게 해야 어? 아니 안으로 와. 아니 어차피 근접전 해도 네가 이겨요. 왜 이렇게 쫄아? 아, 새끼 쫄보 진짜. 아니, 이리 오라니까? 어, 이리 와요. 이기는 줄안해 봤다고. 그럼 네가 한판 지면은 무빙해. 그럼 되잖아. 혹시나 지면 무빙하라고 그러면 되잖아. 아, 니물 그렇게 쫄아 할파 있고. 네가 지면 근거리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내가 지면 근거리하자. 오케이. 네가 말이 많은 것 같아. 나는 말 별로 안 했는데. 잠깐만. 다이제 오랜만에 해봐서. 이것저것 좀 쳐먹고 기다려봐 뭔데 이건 또뭐 하자는 거야 하필은 뭔데 하피하게? 잘못 눌렀지? 아이 물음표는 왜 찍어 나는 아직 칼질도 못 해봤어. 왜? 아니, 다가갈 수가 없으니까, 이 새끼야. 아 진짜 씨. 아 더럽게 재미없네 씨. 그래 그래 그래. 알아서해. 그럼 나도 여기 있으면 돼. 셨죠 피가 안 빠지잖아. 할파스라 굳이 저렇게 쫄보처럼 안 해도 되는데. 왜 저렇게 쫄보처럼 하냐? 어? 그 좋은 창기사로 혹시나 질까 봐? 나 약이 없다. 야, 여러분, 이거 다이전 중에 배려한 거 아니에요? 나는 스탠드 하려고 약을 200개면 충분하거든? 100개만 해도? 약이 떨어져서 배려한 거예요? 스탠드 다이전 중에 약 떨어져서 배려한 거는 잘못된 건데, 이건 무빙이라 어쩔 수 없어. 어. 아 근데 되게 느려 보인다 내 캐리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 어디 갔어? 안 들어왔네? 법사가 들어가네? 에이, 왜 그래? 우돈 오라 그래, 우돈이. 어? 내가 뭐 하루 이틀 속냐? 어? 왜 니가 들어갔다 오냐? 우돈이는 어디 가고? 안될것 같아? 스탠드는? 어? 와, 진짜, 씨발, 아주 끝을 보여주는구나. BS. 나 할바스 벗었는데도 1대1 해준다고 해갖고 들어간 거야. 이기려고 간거 아니야. 근데 니네들이 하자 그래갖고 했잖아. 근데 갑자기, 무빙? 무빙 한판 져주고 내가 스탠드 하려고 했지. 근데 지금 뭐야? 왜 열쇠를 니가 갖고 있어? 우돈이는 어디 가고? 우돈이 어디 갔냐 우돈이. 어? 우돈이 어디 갔어? 자이전인데 배를 한게 아니고. 내가 말했잖아. 나는 처음에 들어갈 때고말 그 200개밖에 안 들고 갔어. 스탠드전이면 100개면 끝나. 어? 맞잖아. 근데 무빙전 하자매. 창 던진다매. 약이 떨어져서 배를 한 거야. 니네 말대로 따지면, 어? 가벼운 물약을 해갖고 고말한 2천 개 챙기면 내가 이겨 도망만 잘 가면 안 그래? 세팅도 능력인 거는 새끼야. 스탠드고 스탠드 다이전 때200 개면 충분하다고 생각해갖고 하다가 약이 떨어져갖고 죽으면 죽는 거고 이건 스탠드가 아니었잖아. 무빙이었잖아. 갑자기 그것도 안에 들어가서 바뀐 거고 내 말이 틀려? 이해가 안 가? 시작하기 전에 가져왔어야 돼. 그래 그래. 그러네. 그래 그래. 니네 말이 맞다. 그래 내가 잘못했다 그럼. 그래. 됐지. 이게 한다고 안 한다고. 뭘 주고 이 새끼야. 그러면 투표로 하자. 어? 투표로 하게. 여기 시청자들 중에 다내 편은 아닐 거 아니야. 어찌 됐든 간에 다이전 중이었는데 들어가 갖고 룰은 바뀌었지만 약이 없다고 배려한 거는 다이전의 매너가 아닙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번 포구님 죽어야 됩니다. 1번안 죽어도 된다 이 상황은 2 번. 죽어야된다 1번 안죽어도 된다 2번 1번이 많으면 죽어줄게 죽어야된다 1번 죽지마라 2번 이런걸로 또 고집 피우면 안되니까 그래 죽여 알았어, 죽여. 들어와서 죽여. 내가 봐도 안할것 같아요. 죽이라고 와서. 아 상관없어요. 죽이고 난 다음에 안 해도. 그러고도 남을 애들인데. 아예 와서 죽이라니까. 응 보라 타줄게 하루 종일 때리냐 다시 업받고 올게 에 설마 500명 보고 있는데 아무리 때리라고. 이런 양아치 짓을 하겠어. 오겠지. 아니, 맞아봤는데 내가 저 아까 포톤 들어갔을 때 봤잖아. 열쇠 왜 떨구는 거야? 안 한다고? 끝난 거야? 깔끔하네. 아유, 다이저는 제가 졌습니다, 여러분. 예. 깔끔하네요. 이래서 대리가 게임하면 안 돼. 앞으로는 대리도 면접 봐야 돼. 어. 본주가 인성이 더러우면 아무나 데려다 써도 되는데, 본주가 인성이 좋으면, 대리 잘못 두면 캐릭 쓰레기 되니까, 면접 보고 대리 구해야 됩니다. 매너 완전 개똥이네. 이런 사람들이 전 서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 안에 드는 사람들이야. 캐릭에다 몇 억씩 발라가지고. 그러니까 링이가 망하지.